어디 났어?
그러게.
얘도 아픈데. 아빠가 주물러주는 어디? 애도 아픈데.
열어봐봐. 우와. <laughs> 비타민 연구원 그 종이 좀. 뜯어봐. <laughs>
쿠폰.
뭘 비타민 전단 검사지래. 예빈아, 언니, 엄마가 지금 찍고 있잖아.
또 봐. 음, 귀만 이거 긴데.
<laughs> 응, 바닥에다.
어, 긴데 매.
이거는 쫀득쫀득. 이거는 뭐지? 이게 비타민인가 봐. <laughs> 그리고 얘는 스티커, 고구마, 애호박, 당근, 시금치, 맞아 맞아.
엄마, 이거. 이거 띠띠크.
그리고 이게 만들어서 여기에 음식 놓는 건가 봐. <laughs> 응.
만들어서 음식을
그리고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피자 박스. <laughs> 비타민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어떻게 해?
음, 스티커. 지금 비타민 연구, 눈이 건강해져요, 힘이 나요, 이렇게 다 이게 있는 건가 봐.
힘이 나는 건 아닌데 이건데. 엄마, 피자 찢어서 피자 만 같이 만들면 어디?
그런 건가? 여기에다가 일단 재료를, 여기도 재료 있어. <laughs> 파인애플이랑 새우랑. 이, 이거 재료를 먼저 뜯으자.
하나.
여기 있는 재, 이것도 재료거든? 이것도 먼저 뜯으자.
음. 에브니는 고기. 에브니는 고기.
음, 여기다 뜯어서 놔주세요.
파프리카. 에브니
여기 놔주세요.
고구마.
음,
에브니는 고구마.
음, 다 뜯어줘.
브로콜리.
<laughs>
음, 이거. 음, 음, 손 있잖아.
그거 뭔데? 연근.
엄마 이것도 찢어.
당근,
응, 그건 이따가 뜯을 거야.
저거.
먼저 저거 먼저 뜯고. 시금치.
시금치랑 토마토,
맞아.
버섯. 엄마 이제 조금 피해.
비타민 연구원. 그래서 브로콜리는 피부가 좋아해요 라고 더 있어서 비타민 C 그래가지고. 예빈이도 뭐 하나 해봐. 아, 그거 피자에 붙이는 건가? 잘라져 있는 게 모습이? 애호박 어디다 해?
애호박 어디에다가 해?
<laughs> 음, 음.
여기. 이건 여기. 이렇게 붙일 거야.
연근. 그건 연근. 파프리카. <laughs>
이거 어, 여기 이번엔.
그건 연어.
아드님 이거.
비타민 D.
엄마 고구마야 이거.
뼈에 좋아요. 고구마 맞아요.
고구마는 고기도.
고구마 어디 있지? 고구마는 비타민 A가 있는.
아 고구마
맞아, 애호박 밑에.
고구마
음.
아이고.
언니는 펼치고 예빈이는 기다랗게 만들어서 옆에 빵 있는 부분 같이 만들면 되겠다.
응, 아버님 빵도 하는 건데. 그냥 종고 종고 이거.
그래, 그러면 위에 올라가는 재료.
예빈이 이거 다 해.
응, 알았어. 언니 하고 준대. 판 위에 올려놔. <laughs> 판 위에 올리고서 동글동글 해도 될 것 같아. 그 위에다가 아까 스티커 엄마 책상 위에 있는데 그 스티커를 붙여주는 건가 봐. <laughs>
이 티티커?
음, 아니면 여기 재료들도 괜찮아.
음,
당근.
당근, 주황색,
음, 당근은 비타민 A가 많아. 저기 위에 있는 스티커를 떼서 붙여줘도 돼.
음, 이번에는 버섯.
음.
음,
저거 저거. 음, 음.
고구마. 엄마도 해.
고마워.
치즈.
엄마님, 꿈, 엄마님, 오이다.
<gasps> 우와, 멋있다. <laughs> 예빈이 밀 때도 했다? <laughs> 아니라서. 응. 응. <laughs> 아, 치즈 반만 올려.
웬 치즈가 왜?
애기 것도 남겨줘. <laughs> 치즈 뿌리고 싶은 만큼 뿌리세요.
엄마, 어,
새우도. 호이.
에빈이 치즈만 할 거야, 치즈.
파인애플, 이거는 파인애플. <laughs> 언니 파인애플 하나만 달래.
언니 파인애플 한 개만 줘. 하나만 줘.
<laughs> 어이구. <laughs> 예빈이 피자는 치즈 피자야? 파인애플 치즈 피자?
아니, 치즈인데 이거 개초 치즈 케이크야, 에빈이. 언니 건.
어떤 모양이 있어.
음.
언니, 언니, 언니 이거 배달하고 와. 언니 이거 빨리.
칼 없어?
칼.
엄마,
야, 거기에다가.
야, 청소 다 했는데. 위에다가 놔. <laughs> 와우, 예빈이 보여줘.
우리가 두 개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유턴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두 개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야, 예빈아.
몰라.
응.
이게 박스에 있는 걸로 이천 원 산다는 거야, 엄마가. 그지?
이거요?
아니, 저걸로.
유턴을 하면 선물 주는 거 같아.
선물 주는 거 아니거든.
유턴을 하면.